안녕하세요. 점점점TV의 점점이고요. 오늘은 한번 누구나 깰 수 있는 잼못타를 깨보려 합니다. 제가 이걸 벌써 아직 두 번, 아직이라고 해야 되나? 아직 두 번밖에 못 깼거든요? 못 깼거든요. 댓글로 몇 번 깼는지 알려주세요. 그리고 아직 팬애칭을 못 정했는데 꼭 빨리 정하겠습니다. 잼못타 깨기 도전! 이거를 이제, 진짜 안 돼. 후행. 웬만한 건 다 안다고요, 이제. 자, 빨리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아, 아파. 와, 아프다. 그 못하는 이거보다 더 어렵다는데. 찻, 찻. 오케이. 금방 왔습니다, 생각보다. 이대로 가다간 깨겠는데요? 다음 스테이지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파란색까지 왔는데 또 떨어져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으차! 이게 왼쪽, 오른쪽, 왼쪽, 그 다음은 모르니까 그냥 지나가기. 이렇게 더 투명한 게 맞더라고요. 이게 오래 안 하다 보니까 까먹어서. 제가 깨는 동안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구독자 수가 많아지면 댓글에 응원을 적어주시면 그 사람한테 추첨으로 로벅스 100로벅스씩 뿌리겠습니다. 물론 나중에요. 헷. 벌써 파란색까지 왔어요, 또. 그쵸. 하얀색. 여기는 이제 이렇게. 여기 어디야? 여긴가? 여기네. 여기 피가 꽤 많이 깎이는 구간이라는데 안 깎이는데요? 아, 깎였네. 자, 아, 여기 위험한데, 여기. 와, 와, 피. 우이! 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비. 우행. 한 번의 실수로 다시 핑크색이에요. 다시 원래대로 가보겠습니다. 와, 지금 죽기 직전인데요? 한 대만 맞으면 더 죽을 것 같아요, 전. 여기서 치료되나? 안 되네? 망했네? 와, 겁나 망했다. 야, 피가 겁나 안 찬다. 여긴 어떡하려고, 어떡하려고, 우와. 와, 아픈데, 많이. 많이 아픈데요?
좀 피 좀 채우고 가야겠습니다. 아, 어떡하지 이걸. 피 좀 채우고 올게요. 풀피가 된 상태로 다시 왔습니다. 이번 안 떨어졌죠? 계속 가보겠습니다. 오, 위험해, 위험해. 지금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. 오, 아니네? 잼못타 다시 깨주겠어. 잼못타는 아직 도전 안 해봤어요. 힘이. 원래 제가 점프맵을 많이 안 한 성격이라. 우차. 뭐야. 안에 있었네? 오케이. 벌써 노란색이네요. 어? 뭐 어디야? 아, 붙어있는 데인가? 맞네. 오, 은근 밸런스 있어. 한번 다시 저 연보라까지 가볼게요. 우와, 잠깐만. 요거 어떡하지? 이거 노랑, 요거 제일 어려운데. 아, 살았다. 와, 트롤짓? 난 트롤짓 안 하니까 이렇게. 죄송합니다. 우와. 아, 못 가, 못 가. 저는 매우 겁쟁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. 어차피 길을 많이 외웠기 때문에 갈 수 있을 겁니다. 장난입니다. 아니야, 난 진짜 길 외웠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가서 돌고 가서 옆으로 아니고 여기로 가서 가면 이렇게 여기고만. 와, 할 수 있다? 뭐야 이게? 당연히 할 수 있지. 누기? 이건 또 뭐야? 와, 이거 진짜 어렵다. 조금만 실수하면 바로 사요나라 각인데요? 와, 살았다. 이건 당연히 피하고 피하고. 아, 이 정도는 쉽게 하죠.
아, 요거 여기에서 많이 죽는데. 우와! 아, 괜찮아, 괜찮아. 다시 가면 돼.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그 사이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면 다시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. 와, 살았다. 제가 구독자가 안 늘었던 이유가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. 제 실수입니다. 저는 원래 구독을 안 눌렀는데 구독자가 4명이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10명 되면 감성타워 도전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. 그리고 구독자가 100명이 되면 그 킹피스를 만렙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잼못타 깨겠는데요? 킹추는 언제든 가능합니다. 우와, 와, 살았다. 어렵다. 이게 왠지 모르게 댓글 사용이 중지됐더라고요. 전 아직 그거 뭔지 모릅니다. 왜냐면 아직 컴이 아니기 때문이죠. 다음 영상에 뭘 할지 추천하면 그걸 해보고 고정해드리겠습니다. 요거 여기, 요거 여기인가? 맞네. 오래 안 해서 까먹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. 저는 캐릭터가 거의 맨날 바뀌기 때문에 잘 닉네임을 봐주셔야 됩니다. 저는 사팅 그렇게 못합니다. 캐릭터를 맨날 바꿨기 때문에. 한번 저기 위에 저기까지 가 왔습니다. 중간중간 떨어져서 힘들게 왔습니다. 매우 힘들게. 그러니까 저를 응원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가능하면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
저도 유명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. 미래는 어떻게든 되겠죠 뭐. <laughs> 피가 없어요. 아, 이거 언제 가지? 사요나라까지 얼마 안 남았지만. 물론 인증샷은 무조건 찍어야 되겠죠? 아니다. 원래 찍었으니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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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용. 살았다. 오, 회색. 오, 벽돌이 이게 되네. 아니네. 이거 몇 칸 에어리야? 어, 잠깐만. 와, 8칸 에어리? 제발! 오, 역시 나야. 나야 나, 나야 나. 사요나라 무조건 해야죠. 여긴가? 오, 맞네. 여기 아픕니다. 조심, 조심하면서 회색 밟으래요. 밟겠습니다. 오케이, 이거지. 난 점프맨 너무 좋아해. 물음표. 네, 호들갑 떨어서 죄송합니다. 저보다 잘하는 분이 많은데 괜히 호들갑 떨어서. 오, 드디어 진짜 검정색이 온 건가? 나이스. 와, 빨리 와. 와, 왔다. 따, 따. 와, 사요나라. 후행. 사요나라 했어요. 너무 화났어요. 후행. 그게 좀 많이 아파야 돼요. 버텨야 돼요. 괜찮아요. 한 칸 내려간 거니까 빨리 갈 수 있어요. 와카 와카 와카. 백개 백개 백개. 차. 와, 아프다. 많이 아파요. 괜찮아요. 어차피 곧 있으면 깨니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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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원숭이가 될 것 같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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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제발, 제발, 제발. 와! 여기까지. 빠이빠이.